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수익률 얘기 모두 맞춰봤고요. 그러면 시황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슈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뭐 첫 번째 이슈 뭐 뻔하죠. 지금 이제 이슈라고 해봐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해하고 계시는. 그러니까 나 이게 사실 여러분 근데 불구경하고 싸움 구경이 제일 재밌다고 하는데 이건 절대 재밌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예.
왜냐하면 사람이 많이 죽습니다.
음.
이게 제가 봤을 때 옛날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하고 사이가 틀어진 계기가 원래 같은 민족인데 사이가 틀어진 계기가 스탈린 때 그때 대기근 나가지고 우크라이나의 식량을 뺏어서 러시아 사람들한테 주다 보니까 우크라이나 사람이 삼백만 명이 굶어 죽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막 거의 원수가 됐어요.
오.
지금 원수가 된 상태인데 제가 볼 때는 그런 분, 사람들끼리 싸우게 되면 이게 감정이 상하고 이러면은 정말 큰 피해, 인명 피해가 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전쟁은 절대 나지 않으면 안 되겠지만 글로벌 증시가 이 전쟁 가능성 때문에 지금 급변하고 있어요.
네.
근데 십육 일 침공설이 나오고 있는데 어떤 분위기냐면 에이 십육 일 날 침공설 다 얘기했는데 설마 십육 일 날 쳐들어가겠어? 근데 오히려 십육 일 날 그래서 쳐들어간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오, 다들 아, 그러진 않, 설마 십육 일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니까 오히려 십육 일일 수도 있다.
아니, 이 얘기 많이 나왔어요. 예.
아, 그래요?
근데 이게 더 웃긴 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주민들이 오, 오, 우크라이나 동부 쪽은 지금 내전 중이거든요.
네.
내전 중인데 동부 쪽 주민들이 사진을 찍어서 올렸는데 전차가 막 수백 대가 일렬로 지금, 지금 집합하고 있어요, 지금 다. 근데 러시아가 이렇게 전쟁 안 한다고 하니까 미국이 어이가 없는 거야.
오.
너네 안 싸울 건데 왜 전차 수백 대를 다 여기 모아놓고 있어? 지금 이동 중에 있거든요, 다. 지금 그런 상황인데 이게 농산물 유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자, 방산주, 유가 관련주, 농산물 관련주. 자, 국내 관련주 또 오늘 다 움직이고 있어요.
다 움직였죠. 예.
고려아연부터 해가지고 뭐 별의별 종목 다 움직이고 있는데, 자, 뭘 사, 저는 스페코하고 퍼스텍하고 왜 오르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모르더라고요. 빅텍이랑. 이거 우리나라, 이렇게, 초, 이렇게 참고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 오 점 오이 밀리미터 탄을 우리가 쓰잖아요.
예.
근데 스페코 빅텍 얘네들이 하는 거는 오 점 오이 밀리미터 탄을 이렇게 생산하는 건데, 저기 러시아는 참고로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씁니다. <laughs> 안 맞아요. 근데 왜 주가는 왜 오르고 있죠? 제가 되게 궁금한데, 여튼 예, 대응 전략 이거 말고도 많이 있어요.
연관이 없는데. 네.
뭐 흥구석유 막 이런 거 있는데 요거 어떻게 따라잡습니까?
아, 많이 있죠. 예.
아니면 뭐 첫 번째, 자 따라잡는다, 아니면 안 간 애들 본다, 아니면 갔다가 내려간 애들 트레이딩으로 관점을 본다.
봅시다. 지금, 지금 전 극단적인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예.
미래생명자원 이런 종목 해야 됩니까? 차트로 봐서 이런 종목 해야 돼요?
저 참고로 미래생명자원 금요일 날 사면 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조금 올랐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 누가 봐도 급등 많이 한 종목, 근데
<laughs> 조금 올랐어요, 조금. 예.
네.
큰 이슈가 크게 없어. 차라리 뭐 바꿔, 돌려서 말하면 퍼스텍은 제가 처음부터 뭐라고 가지고 왔냐면 개별 이슈 없음 테마로 가는 거거든요.
네.
이런
음.
네.
종목 해야 돼요? 어, 앵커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종목 해야 돼요?
어, 저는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요.
항상 말하지만 하고 싶으면 해야지. 왜? 못하면 병나.
맞아요.
하지만
예.
예.
했다가 또 마이너스가 되면 어떡해요?
아니 그러니까 경고 종목 뜨면 하면 안 돼요? 아니 상패가 나와도 정리 기간에 얼마나 사람들이 매매 많이 하는데 그런 종목 하면 안 되지.
음, 맞아요.
근데 다 하잖아. 왜?
네.
그 와중에 챙길 게 있으면 해야지. 근데 무조건 이 종목 무조건 가니까 해야 돼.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요?
안 되죠.
아니죠. 단타로 보면 볼수록 짧게 보면 짧게 볼수록 지금 개별, 개별 직접적인 연관도 없어.
네.
쉽게 말하면 뭐 곡물은 차라리 연관이라도 있지. 근데 이제 뭐 퍼스텍, 빅텍 직접적인 연관도 없습니다. 그냥 테마로 움직이는 거야. 차라리 이럴 거면 개별적인 이슈가 있는 제 이제 최애 종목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종목을 해야지.
아, 네.
저는 그런 종목은 직접적으로 이집트에 이조 수출하고 이런 개별 이슈라도 있으니까. 근데 직, 우리 지금 퍼스텍에서 만든 무기가 방금 전에 본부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 무기를 러시아에 파는 것도 아니고 저쪽에 파는 것도 아닌 그냥 이 방산 테마니까 오르는 이런 종목들 했다가 자칫 잘못 물리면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거겠죠. 근데 그래도 하고 싶으면 해야 됩니다.
해야죠. <laughs> 네.
안 하면 병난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이렇게 공략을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의 기준, 자신만의 목표가, 기준가, 손절가를 정해야 됩니다. 제가 이 리딩을 많이 하면서, 이제 소통을 많이 하면서 느꼈던 건데 오히려 손절가는 나름 또 자, 잘들 지키십니다.
네.
손절가는 차라리 목표가를 못 잡는 경우가 훨씬 더 허다해요.
그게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뭐 나 삼십 퍼센트 수익권까지 갔다 왔다고, 근데 손절했다고 이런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올라가는데 더 올라갈 것 같거든요. 네.
그런 기준을 명확히 잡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말하잖아요. 단타는 단타답게, 단기는 단기답게, 중장기는 중장기답게.
그렇죠. 단타답게.
중장기 종목을 이 퍼센트 오 퍼센트 먹으려고 누가 들어갑니까?
네.
근데 단타로 왜 오십 퍼센트를 먹으려고 들어가? 이게 접근법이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지금 이런 종목, 이런 테마들은 언제 이제 오락가락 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단타로 접근을 해야 되는 섹터라고 봅니다. 뭐 물론 실제로 전쟁이 발발이 되고 이 전쟁이 이제 뭐 장기간으로 늘어, 늘어지게 되고 이러면 다시 이제 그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준비해야겠지만 지금은 전쟁 날지도 몰라. 미국이 지금 이래가지고 자꾸 전쟁을 방조하는 것 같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지금 현 시점에 전쟁이 난다라고 시원하게 누가 말하죠? 전쟁 절대 안 난다고 시원하게 누가 말하죠? 알 수 없는 상황에서 결국은 주가란 기대감에 움직이고 있는 건데 이 기대감을 전쟁 날 거라는 기대감으로 지금 이 주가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전쟁 나면 안 되지. 아, 그럼 안 돼. 사람 죽고 다치면 안 돼. 힘들어. 감정적으로 골이 깊은 나라들이라서 더더욱이 처참한 광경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해 라고 하지만 우리는 누구죠? 이 그 이슈들 갖고 이제 지금 돈 벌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또 이슈 얼마든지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누가 봐도 고, 고가고 이 엉덩이 가볍고 언제 무슨 뭐 잘못 자칫 물렸다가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생긴 이런 종목들 할 수 있을 때 해야죠. 제가 지에스이도 그런 식으로 접근했어요. 이 종목 절대 오래 들고 있으면 안 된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음.
근데 제가 그 종목을 벌써 세 번, 네 번, 네 번인가 다섯 번인가 공략하고 있습니다. 나는 들어가지 말라 그래놓고 정작 저는 공략해서 계속 수익을 내고 있어요. 결국 이 말은 타점 잡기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물을 얼마든지 창출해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곡물 쪽에서는 일단 팜스토리랑 이제 미래 생명자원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엉덩이 가벼운 종목들이죠.
팜스토리? 네. 네.
시총도 그렇게까지 높지는 않아요. 지금 팜스토리 같은 경우는 삼천억이 안 되고 미래생명자원은 천삼백십사억 정도입니다. 이슈에 제대로 휘둘릴 만한 그런 종목들이겠죠.
그렇네요.
이런 종목들을 단타하는 겁니다. 예. 만약에 여기서 이조짜리, 삼조짜리 시총 단타로 뭐 못할 건 없지만, 뭐 엘지전자도 상각하는데 뭐 못할 건 없지만 단타로 공략을 하려면 이런 종목들을 공략하는 게 맞다.
네.
그리고 방산 쪽으로 보더라도 조금 전에 이제 퍼스텍이나 빅텍 이런 얘기 많이 했었고, 한일단조도 제가 많이 얘기 주시는 하고 있는데, 한일단조는 시총이 천억도 안 돼요.
아, 너무 작은데요?
아니 빅텍도 천팔백육십억밖에 안 돼. 지금 퍼스텍도 끼케야 이천이백억입니다.
아.
이 방산 테마 이쪽 관련된 종목들이 그렇게까지 시총이 크지 않아요.
네.
시총이 가장 큰 게 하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가장 시총이 큰데, 제가 이 종목이 최애 종목이고 여전히 기대감이 굉장히 큰 종목이라서 자주 언급을 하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중장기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종목이지 단타적으로 접근을 한 종목이 아니거든요. 이런 시총이 작고 조금만 이 이슈에 휘둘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들로 단타하는 거고, 단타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는 게 사실 뭔가 잘못된 겁니다.
어, 그러면 단타로는 얼마 정도의 기준을 잡는 게 좋나요?
제 기준에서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기급으로는 이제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런 저만의 기준이 있는데, 뭐 물론 초단타 접근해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공략할 수도 있지, 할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서는 좀 다, 단타격으로 접근했을 때는 많이 수익 시-, 실현을 하더라도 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 실현 이후에 조, 이제 조정 구간 노려서 재공략을 반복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같은 종목 여러 개 있어가지고 어떤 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오. 네. 네.
어, 수익률 두 번 올라갔다고 어, 이런 분도 계셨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 번 공략한 겁니다.
음, 네.
예.
맞아요, 맞아요. 재공략 계속 들어간 거죠. 그러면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계속 언급을 해주고 계신데 이미 노란톡에는 공략이 들어간 거예요?
아, 이게, 이게 제가 장, 재작년부터 공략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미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이에요.
아. 네.
근데 아니 맨날 백 퍼센트 수익 중인 종목 말하면 우리는 어쩌라고. 그래서 이 차, 삼 차 공략 지점까지 다 정해주셨습니다.
맞아요. 네.
삼 차에 들어가신 분들도 지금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입니다.
어, 그러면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어, 이 종목 괜찮다고 했는데 해서 매수하면 안 되겠네요?
됩니다. 이 종목은 됩니다.
괜찮아요?
왜냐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우리 팀원들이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 너, 너무 많이 얘기했다고 이제 지겨울 수도 있다고.
네. <laughs> 네.
제 영상 찾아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영상이 가장 많거든요.
네.
이 종목은 지금 개, 이미 이집트 이 조 수출부터 해가지고 개별 이슈도 이미 있어. 예전부터 돈 많이 벌었고 지금도 많이 벌고 있고, 지금 제가 가장 노리고 있는 거는 호주 이제 레드백 수출 이, 이 수주를 따느냐 못 따느냐, 미국 이제 독일 링스랑 붙고 있는데, 원래는 올 상반기에 이제 발표를 하겠다고 했는데 내년, 아니 내년이 아니라 이제 하반기 칠월이나 팔월경에 이제 수주 결과에 대한 얘기를 나온다고 했거든요.
네.
저는 이 수주를 딸 수 있을 거라는 전제 하에서 일 차 칠만 원, 이 차 십이만 원까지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오만 원 좀 안 되거든요. 사만 육천 원 정도인데.
음.
네, 사실 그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그거 말고도 뭐가 있냐면요. 삼 분기에는 미국 장갑차 사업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네, 미국 장갑차 사업이 또 있고 호주가 이번에 무슨 생각하고 있냐면 유럽이 지금 사실 유럽이 독일, 영국, 프랑스 전체 전차 다 합쳐서 칠백 대밖에 안 돼요.
음.
삼 세대 전차가.
어, 네.
근데 우리나라 참고로 삼천 대 있거든요. <laughs> 삼 세대 전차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제 칠 군단이라고 우리나라 최고 군단이 있는데 이 칠 군단이 전체 삼 세대 전차 최신의 장갑 전차만 팔백 대 넘게 보유, 군단 하나가 팔백 대 보유하고 있는데 이 군단 하나가 유럽 전체를 다 이겨요.
만약 그게 만약에 우크라이나 있었으면 러시아는 못 쳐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그렇죠.
왜냐면 러시아가 상대가 안 되니까.
네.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그러니까 호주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이거 한국, 한국산 장갑차 전차 좋은데? 품질이 의외로 좋네? 그러니까 요런 생각을 하게 되고, 최근에 케이 나인이 많이 팔리는 거 보니까 좀 약간 그런 쪽으로 봤을 때도 저도 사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제, 저도 최애이긴 한데 방산 중에
많이 팔렸죠.
아우.
그런 점에서 공통적이네요, 저도. 예.
네.
추가적으로 여기서 한 발 더 얹자면 지금 호주 수, 수주를 따오게 되면 그게 오조에서 십조 규모가 될 거거든요.
네.
근데 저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호주가 장갑차 고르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나라예요.
맞아요. 예.
거기에 조건을 충족하는 순간 미국 장갑차까지 수, 수출할 수가 있고 미국이 되는 순간 유럽까지 마치 지금 현재 케이 나인이 전 세계의 자주포 오십 퍼센트 이상 점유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쪽도 그 정도까지 점유를 해버리게 된다면 지금 오조 십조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백조 이백조 사업으로 번질 수 있다.
음.
이, 그래서 제가 제이의 삼성전자가 될 가능성도 열어놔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 했습니다.
네.
뭐 물론 이 얘기가 결국은 그 수주를 따냈을 때 얘기거든요.
아, 근데 그게 좀 가능성이 있는 게 시청자 여러분 약간 그런 생각할 수 있다. 아니, 미국이 전차 장갑차 최고 아니야. 근데 요즘 미국이요, 지상전에 투자를 많이 안 해요.
음, 아니야. <laughs> 예.
그러니까 공중에 투자를 많이 해서 미국 전차 엠원 에이브람스도 개량이 많이 안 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K, 케이투 흑표 전차에 미국 엠원 에이브람스 전차가 밀려요, 오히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요즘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혹시 미국이 우리나라 장갑차를 선택할 수도 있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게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웃긴 게 뭐냐면 우-, 우리나라가 포방 부대라고 막 이렇게 할 정도로 탱크에 엄청 집착하는 나라잖아요.
음. 네.
화력에 진심이죠.
이제 진심인데 네.
예, 예.
예전에는 우리 이제 그 이제 공중전으로 다 끝나는데 탱크가 무슨 필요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었어요. 근데 드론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드론을 방어할 수단이 애매해진 겁니다. 그래서 이 장갑차들을 조금 개조해가지고 드론 잡기 좋은 이쪽으로 하면서 장갑차 이, 이쪽이 굉장히 더 뜨겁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 때문에 맞아요. 예.
지금 오히려 저는 북한이 뭐 미사일 쐈네 이런 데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방산업체가 절대 꿈쩍도 안 합니다.
음.
이제는 레벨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어, 수, 호주에 수출을 하건 아니면 어디에 수출하건 이런 게 이제 중요해지는 거고, 탱크 자체가 굉장히 고부가가치 상품이기 때문에 관련된 부품, 재료 이쪽으로 연관된 사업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관련된 산업 자체가 굉장한 붐을 일으킬 수 있다. 근데 여태까지 굉장히 좋은 얘기를 했는데 수주에 실패하면 그러면 이제 빠져나와야 됩니다.
네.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주가라는 게 이제 기대감에 상승한다 그랬잖아요. 이 기대감 발표가 칠월이나 팔월경에 이제 발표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이월이잖아요.
네.
그 얘기가 아, 지금 경합이 붙는다더라. 지금 오십 대 오십인데 우리나라가 좀 더 유리하다더라. 이거 수출만 따내면 몇십 조짜리 사업이 된다더라. 이런 기대감에 상승을 안 하겠어요? 저는 지금 현재 중장기로 접근을 하고 있는 게 맞지만 스윙급으로 접근을 해도 충분하다.
음.
기대감만 잡아먹고 나와도 충분하다.
네.
혹시나 수주 실패, 실패 할 수도 있지. 만약에 실패, 이 공식 발표가 하기 전에 빠져나오면 됩니다. 지금 공략에도 저는 그 기대감만 공략하는 게 일 차 목표가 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수주에 성공할 때 할 시 십이만 원까지 바라보고 있을 뿐입니다. 어쩌다 보니까 종목 추천이 되어버렸는데,
네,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뭐 오늘의 거의 히든 종목인가요?
아니 근데 이 얘기는 한두 번 한 적이 아니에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톡방에서 기, 그때도 말했었지만 김승현 회장님을 아빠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 <laughs> 그 정도로요?
<laughs> 네네.
네, 여러분들 근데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지금 일 차 목표가 칠만 원, 이 차 목표가 십이만 원까지 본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현재 주가는 오만 원 정도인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 우리 이 산군 전문가님께서는 노란톡방 안에서 자세하게 또 잡아주시기 때문에요. 이 종목이 기대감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어느 타이밍에 정확히 전략적으로 매도가 가능할지 이런 타이밍 같은 거 모두 다 노란톡방 안에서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은 꼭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호재가 많은 종목이긴 하네요. 이렇게 뭔가 종목 추천처럼 되어버렸지만 정말 좋은 종목인 것 같긴 합니다. 저도 뭔가 사야겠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자, 노란톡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한 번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큐알코드 떠 있으니까요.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켜주시고 바로 큐알코드 갖다 대기만 한다면 입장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들어오셔야 되고요. 방송 시간 정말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오시면 이 다음 달까지도 계속적으로 이월 달 내내 투자 전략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노란톡 입장을 하실 수 있는데요. 들어오신다면 산군 전문가님과 방송이 끝나도 실시간 소통이 가능하니까 궁금한 점들 여기서 속 시원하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빠르게 또 두 번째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유럽의 주요 국가들이 코로나 규제를 모두 푸는 방향으로 좀 전환이 된 것 같아요. 조만간 국내에서도 적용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 때문인지 리오프닝 관련주들 증시 약세를 보임에도 불구하고 또 주가가 그렇게 빠지지도 않고 오히려 강세를 보이는 그런 종목도 있었단 말이죠. 리오프닝 관련주는 어떻게 보실까요?
지금 이 코로나 확산세 종식 엔데믹으로 가는 길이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의하시나요?
네, 전 동의해요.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과연 엔데믹 종식이 맞는가? 저는 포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아, 포기요?
아니 포기죠. 포기. 정확하게 포기죠.
<laughs>
<laughs>
그리고 제가 봤을 때 그거 있어요.
네.
유럽에서 그냥 자기들끼리 다 풀어버리잖아요.
네.
그럼 막 예를 들어서 유럽에서 우리나라 방문한다고 쳐봐요. 그럼 막을 거예요?
어떻게 먹을 거야? 막.
이게 상호 호혜, 외교관계 상호 호혜가 있어가지고 만약 우리나라 막아버리잖아요? 유럽 바로 막습니다, 우리나라.
특히나 우리나라가 상호, 사,
못 막아요. 그래서 들어오는 거.
음.
네.
상호주의가 강한 나라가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네.
네.
우리, 우리나라 입국 막은 나라부터 이렇게 막기 시작했었잖아요.
네.
코로나 처음에 터졌을 때부터.
네.
과연 이게 이제 뭐 어쨌든 이거 뭐 폭인지 <laughs> 정식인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그렇게 가고 있죠.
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정점을 찍고 나서 조정을 이제 우리는 엔데믹으로 가고 있다.
음.
뭐 유럽 같은 경우도 규제 풀고 이탈리아도 규제 풀고 어디도 다 규제 이제 계속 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도 풀어야 돼가 아니라 풀 수밖에 없습니다.
저 겨우 우리나라도 풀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감당이 안 되니까 지금 그 이 자가격리 기간도 자율로 맡겨져 버렸죠.
맞아요. 네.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반강제라도 가는 거죠. 차라리 국가에서 공식 입장 바-, 발표를 독감 취급을 해줘 버리면 하는 순간 리오프닝 관련된 종목들은 날아갑니다.
폭등이죠.
예, 날아가고 그리고 규제가 뭐 인원 제한이라든가 시간 제한 풀리는 순간 이 리오, 리오프닝 관련된 종목들은 뛸, 뛸 수밖에 없습니다.
네.
거기서 이상 증세가 두, 두 개가 같이 나오겠죠. 원래 코로나 확산세가 퍼지면 리오프닝 관련된 종목이라든가 이런 쪽, 이런 섹터가 좀 움츠려들어야 되는데 퍼지면 리오프닝 관련된 섹터들 다 뛸 거고 그 진단키트 관련된 섹터도 아, 당분간은 같이 움직일 겁니다.
맞아요. 예.
당분간은.
음.
뭐 지금 예상치가 뭐 십육만 명, 삼십만 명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오만 명이 넘게 나온 게 지금 오 일째 이어지고 있거든요.
네.
그나마 이 오만 명밖에 안 나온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코로나 이, 이 키트 이 두 줄 뜬 사람만 PCR 검사하고 있어서 이거밖에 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아.
지나간 사람 몰라요.
예.
<laughs> 지나간 사람 분명히 있을 거예요. 분명히 제가 볼 때.
만약에 예전처럼 그 줄 서가지고 모든 사람들 다 PCR 검사를 해주고 있었으면 지금 십육만 명 나오, 나오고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 키트라는 한 가지 중간 단계가 이, 이, 있는 게 이 정도입니다. 있는 게. 결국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뭐 종식인지 폭인지는 모르겠지만 정부도 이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하긴 하겠죠. 아, 더 이상 정부에서는 감당 못한다고 만세 부른 건 맞기 때문에 결국은 리오프닝 관련 섹터 주목받겠죠. 그럼 뭐부터 주목을 받을 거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저는 항상 일대장격으로는 대한항공 얘기합니다. 방송 중에도 여러 번 얘기했고,
대한항공은 유가 상승이 약간 피해가 있지 않을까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전쟁이 이거랑 그래서 글로 그래서 글로벌 이슈를 같이 봐야 되는 게 이게
예. 그게 이제 약간 한 가지 문제죠. 딱 하나. 예. 예.
아, 다 연관이
그게 딱 하나가
어쩔 수가 없는 게,
있네요.
문제인 거예요. 그거 딱 하나가.
그래서 제가 방송 중에도 그렇고 톡방에서도 여러 번 얘기하는데 보통 시청자분들이 시황 얘기를 안 좋아해. 안 좋아하는데 시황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한 종목을 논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세계의 경제를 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내가 한 종목만 하더라도 우리는 세계의 경제를 논하는 사람들이라는 걸.
아, 근데 한 종목만 할 거면요. 그냥 안드로메다 혼자 살아야 돼요. 제가 봤을 때.
<laughs> 그렇죠?
예. 그럴 수밖에
그러니까 지금
음.
없어요.
지금 대한항공 한 종목 얘기하는데 우리는 유가부터 전쟁부터 지금
<laughs>
네.
리오프닝부터 다 같이 얘기하고 그 정점 이제 종 이제 마지막에 지금 대한항공을 얘기하고 있는데 대한항공을 좀 편하게 얘기하고 있는 건데 대한항공은 리오픈이 되던 되던 않던 좋은 흐름을 가지고 갈 가능성이
네. 네.
이미 흑자니까.
굉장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예.
예.
네. 어, 그러면 대한항공은 그렇다 쳐요.
이거
그러면 좀 그 유가 영향도 없는 거, 좀 괜찮은 종목. 저는 카지노 좀 괜찮다고 보거든요.
아 공감합니다. 동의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조금 전에 얘기했잖아요. 이 규제가 풀리는 순간 매출이 가장 대차게 나올 수 있는 섹터가 카지노 섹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전 카지노하고 왠지 면세점 요
음. 네.
면세.
정도.
면세.
예.
제가 엊그저께 그 조금 재밌는 종목이라고 해서 이제 방송에서 잠깐 언급했던 게 있는데, 인터파크가 유럽 랜선 투어 서비스를 오픈을 했더라고요.
렌즈?
랜선 투어요?
랜선 투어 실시간 라이브.
<laughs> 그러니까 가진 않고, <laughs> 가진 않고.
어, 라이브, 라이브. 아니,
<laughs>
예.
구글 지도로 보면 되지라고
우와.
예.
처음에 단순하게 생각했었는데 랜선으로 실시간 라이브 이 투어를 오픈을 했대요.
네.
전 처음에 이거 보면서 이게 무슨 막 이런 생각을
누가, 누가 저거 보지? <laughs>
음.
했었는데 조금 생각이 전환을 해보니까 코로나 처음에 터졌었을 때 어디 해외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한국 이렇게 한 바퀴 빙 도는 그 투어가 생각보다 성공을 했거든요.
네. 네.
면세부터 그냥 여행 가는 기분 낸다고 해서 그걸로 조금이라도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아.
아, 저는 그때 그 상품 나왔을 때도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단 말이에요.
이게 괜찮을까? <laughs> 네.
근데 그 생각보다 그 상품이 잘 팔렸고 매출을 잘 일으켰어요. 그러면 이, 이 유럽 랜선 투어 서비스가 이제 뭐 동남아도 확대할 거고 어디도 확대할 거라고 하는데 이게 과연 의미가 있나라고 생각하지만 또 모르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인터파크가 주가가 또 좋게 <laughs> 움직이고 있습니다.
의외로 잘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뭐 그래서 좀 생각이 전환할 필요가 있겠지만 어쨌든 이 규제가 풀리게 된다면 직접적으로 매출을 빠바바박 움직일 수 있는 게 조금,
음. 네.
바로 그거다.
예,
예.
네.
직접적으로 지금 얼마나 이 뭐 좀 나쁘게 얘기하면 이 많이 이제 응축되어 있겠어요. 직접적으로 매출도 보여줄 거고, 지금 파라다이스가 저는 이제 파라다이스라는 종목을 예, 굉장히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아, 저, 당연하죠.
아, 파라다이스 좋죠. 예, 파라다이스. 예. 종목을 다 가르쳐 주시네요. 아, 저, 아, 대응 전략은 다만, 예, 대응 전략 노란톡 메신저. 예.
항상 말하지만 지금
예.
네.
종목명만 듣고 내일 아침에 무조건 사고 이러, 이러라고 지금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 달, 그 맞아요. 안 돼요. 그럼 안 돼요. 예.
근데 이것도 전제 조건이 저는 항상 있어요.
예.
이렇게 되면 좋을 거다. 이렇게 되면 안 좋아.
음.
이건 다시 생각해야 돼 라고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 규제라는 뭐 정부에서 독감이라고 인정하고 인원 제한, 뭐, 시, 뭐 시간 제한 이런 게 풀렸을 때 가장 빠르게 반응이 오는 게 이 카지노 섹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파라다이스가 시총이 일조가 넘어요. 일조 오천억 정도
네.
오.
하거든요. 절대 가벼운 종목이 아닌데 주가는 가볍게 흘러갑니다.
네.
그만큼 시장이 관심이 뜨겁다는 얘기고, 지금 현재 차트적으로 주가 상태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정라인 돌파 한 해 만에 한 해 만에 이, 이러고 있기 때문에 정부 입장 이슈만 제대로 받아준다면 아주 빠르게 좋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얘기를 하다 보면 아, 저, 저 종목 정말 괜찮겠다 이렇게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이 이 종목이 아니라는 거
아,
아, 그쵸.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런데 지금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
아, 예.
이제 히든 종목을 밝혀주셔야 할 때입니다. 오늘 히든 종목, 뭐 종목명이 혹시 어떨까요? 좀 종목명을 안 가르쳐 주셔도 힌트라도 아니면 받아볼 수 있을까요?
네네. 힌트는 몽땅 가지고 왔습니다. 힌트는.
네, 힌트부터 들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요 지금 파라다이스밖에 얘기 못 했는데 하나만 살짝 더 짚고 리오프닝
네.
네, 하나 더 리뷰 한번 해보시죠.
넘어가자면,
왜냐면 리오프닝 관련주도 범위가 되게, 되게 넓어요.
예, 굉장히 넓, 넓기
예.
음.
때문에
그리고 제가 좀 요즘 top pick으로 보는 건 저는 엔터 쪽을 top pick으로 보는데 또 다른 생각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한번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 하나 더 언급하자면 <laughs> 태진미디어가
한번. 예.
태진미디어, 아.
이게 이게 진짜 엉덩이 가벼운 그런 종목인데
아,
네.
왠지 알겠어요.
예전에 진짜 마, 말도 안 되게 막 움직, 이 종목을 공식 추천 종목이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왠지. 왠지 알겠어요. 왠지. 예.
근데 극심한 변동성 그리고 노래방 기기 관련된 종목은 이 종목 하나밖에 없습니다.
음.
사실 노래,
맞아요.
음.
상장사는 그거밖에 없어요.
어, 노래방이 하면 크게 두 종목, 두 가지 정도 생각이 나잖아요.
예.
네.
그, 금영, 태진 이런 느낌이
딱 하나, 두 개인데 하나는 상장이 안 됐죠. 예. 예.
네.
이건데 그중에 상장은 태진밖에 안 돼 있거든요.
네.
이 종목이 예전에도 이, 이거 코로나 괜찮아 지내 이때 지 혼자 막 상한가 연상하고 막 이랬었던 종목이에요. 지금 어떻게 될지 예의주시해야 된다. 무조건 공략해야 된다가 아니라 초단타를 할 거면 이런 종목도 나쁘지 않지만 절대 추천하진 않는다. 맥점 잡기, 맥점을 굉장히 중요하게 잡아야 된다. 이 얘기만 하고
근데 사실은 그 진짜 노래방 업자, 사업자분이신 분들은 너무 힘들어요.
지금 어, 얼마나 힘들겠어요.
너무. 근데 만약 이게 조금만 풀리면 생각해보니까 저도 노래방을 빨리 가보고 싶네요.
네.
아, 저 노래 너무
네.
음.
가고 싶어요.
저 노래방 너무 가고 싶네요. 네, 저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일단 이 태진 미디어까지 한번 들어봤고요. 리오프닝 관련주는 우리가 여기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종목명까지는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전략은요, 여러분들이 혼자 잡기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란톡 들어오시면 어, 이 종목 어때요? 이 종목 지금 뭐 매수 들어가나요? 이런 전략까지도 우리 산군 전문가님께서 상세하게 잡아주시니까요. 걱정하실 필요 없고 노란톡으로 입종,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여기 큐알코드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큐알코드는 화면에 이 카메라를 갖다 대시면요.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시간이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 리오프닝주까지 했는데 사실 세 번째 이슈가 남아있긴 했거든요. 세 번째 이슈 다 못해요.
아, 네네.
네. 이,
예, 반도체 간단하게 한번 어떻게 보고 계신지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죠.
아, 힌트, 힌, 예, 힌트만 좀, 반도체랑도 관련이 있고 엘시디, 스마트폰, 전자파, 무선충전, 자율주행, 갤럭시 폴더블 전부 다 관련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예, 예. 네.
네.
그리고 그 와중에 실적이 얼마나 괜찮았는지 지금 이제 현금 배당도 결정이 됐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이 종목이 다른 사업도 굉장히 넓혀가고 있고 신사업까지 벌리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도 돈을 잘 벌었고 지금도 잘 벌고 있는데 앞으로의 기대 가치도 굉장히 크다. 재무 좋고 차트 좋고 비전 좋은 종목을 준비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타, 차트적으로도 주가적으로도 딱 지지받을 자리 지, 찍고 반등하기 직전 포인트고 이 반등만 제대로 해준다면 신고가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시총은 삼천구백육십칠억입니다. 제가 뭐 자세한 얘기는 반도체도 연관이고 섹터가 재료가 하나뿐만이
이 반도체 관련된 거예요? 네.
여러 가지, 예.
아니란 얘기겠죠. 예.
예.
아, 아, 그럼 방금 얘기해 주신 게 히든 종목이었던 거예요?
맞습니다.
예.
어, 너무 후루룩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종목명 빼고 힌트는 다 드렸습니다.
몰랐어요. 아, 그러면 종목명 몇 글자 정도인지만.
일단 제가 이따가 열한 시 반에 또 개인 방송을 좀 더
네.
네.
할 거예요.
네.
여기서 못한 얘기가 너무 많으니까 열 시 반입니다.
열 시 반입니까? 열한 시 반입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 열 시 반에 지금 갖고 있는 반도체이기도 하고 엘씨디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모멘텀 있는 이 종목 열 시 반 인터넷 방송 라이브 방송에서 오픈해 주신다는 거죠?
네. 아, 대차게 오픈해드리고 대응 전략까지 오픈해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인터넷 라이브 방송 들어가는 방법을 알려면 일단 노란톡방 먼저 들어와야 되겠네?
아, 예, 노란톡방 안, 고, 안 들어오시면 못 들어옵니다.
예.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laughs> 예, 들어올 방법이 없어요.
네.
네, 여러분들 지금 이 방송이 끝나고요.
네.
열 시 반에 또 라이브 방송을 따로 진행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거기 안에서 오늘 나가는 히든 종목, 종목명 공개해 드릴 거고요. 언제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지 그런 전략까지도 세워주신다고 합니다. 오늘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아쉽게도 세 번째 이슈를 빠르게 넘어갔는데요. 이 이슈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설명을 해주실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오늘 조금 아쉽다, 어, 조금 더 듣고 싶다 하신다는 분들은 바로 큐알코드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오른쪽 하단에 큐알코드 떠 있습니다. 지금 노란톡 화면 들어오시려면요. 카메라를 바로 여기 갖다 대기만 한다면 입장 가능하니까요. 마지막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들어오셔서 우리 주간 누적 수익률 일 등 산군 전문가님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디톡스탁 스타킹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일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